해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일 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한 걸음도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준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 제발 내 얘기를 들어주세요. 시간이 필요해요.
가슴 속 깊은 곳에 담아두기만 했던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 긴 시간이 지나도 말하지 못했었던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
안녕하세요.
동혁이 친구 충희, 어, 아버님 아, 어, 이제 퇴직하신다고 들었는데 퇴직을 축하드리고요.
진영입니다.
앞으로 이제 더 재미난 삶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동혁이 키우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동혁이가 용돈 많이 드릴 테니까, 드리라고 할 테니까 그 많이 받으시면서 남은 어, 취미생활 잘 많이 즐기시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퇴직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혁이 친구 승현이입니다.
동혁이 친구 서근이입니다.
아버님, 그동안 사고 없이 어, 오늘까지 일을 하시고 퇴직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남은 시간들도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버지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남은 여생은 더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갔어야 됐는데 다가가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는 전보다 더 친근하게 다가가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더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아빠 퇴직을 축하드려요. 그동안 더운 날 추운 날 새벽부터 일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이제부터는 편히 쉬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앞으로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할머니랑 행복하게 건강하게 우리 곁에서 같이 놀아봐요.
아버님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제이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빠!
할아버지!
아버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윤혜 소희입니다.
동범
와!
아빠!
아버님!
할아버지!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동안 새벽에 잠도 못 주무시고 가족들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새벽마다 출근하시는 아버님, 내조하신 어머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빠의 희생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수십 년 동안 사고 없이 일해주시고 무사히 퇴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앞으로 산책도 다니시고 하고 싶은 것도 하시면서 저랑 놀러 다니면서 아이스크림도 많이 사 먹어요. 할아버지가 저한테 해주신 것처럼 저도 할아버지한테 해드릴 수 있, 있도록 많이 노력할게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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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둘, 셋.
부모님, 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막내 며느라기 현정입니다.
든든한 아들 동혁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도 요즘 직장 생활하면서 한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인정받고 오랫동안 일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다시금 느끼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가족들을 위해서 묵묵히 일해오신 아버님, 그 뒤에서 헌신하신 어머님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아버님의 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버님, 어머님 남은 인생에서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는 짧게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이면 벌써 서른둘이 된 막둥이 아들 동혁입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꾸준하게 일하신 나의 하나뿐인 아버지. 비 오는 날, 추운 날, 더운 날 가릴 것 없이 기름 냄새가 가득한 차에 몸을 싣고 항상 새벽부터 달렸을 생각하니 아들로서 너무 무덤덤했고 당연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밤에 듣는 빗소리가 좋다고 하고 눈 내리는 게 이쁘다고 하지만 저와 어머니는 새벽에 출근하실 아버지를 항상 먼저 걱정을 했었습니다. 커서 생각해보니 사랑하는 아내와 토끼 같은 아이들을 집에 두고 새벽에 출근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렸을 때는 표현이 부족한 아버지가 조금은 서운할 때도 있었지만 저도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어가니 표현을 못하게 되더라고요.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부터라도 후회하지 않도록 사랑한다는 말 그리고 표현 더 잘 해보겠습니다. 퇴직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는 취미생활 즐기시면서 여유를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저희 부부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보, 현명하고 지혜로운 장여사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 사십 주년도 축하하자고요. 그리고 당신의 사십 년의 무사고로 퇴직을 축하합니다. 인생의 삼분의 이는 도로에서 살아온 당신께 고생 너무 많았다고 칭찬합니다. 그동안 위험한 일 하면서도 몸 한번 다치지 않고 사고 한번 없었던 걸 존경합니다. 당신이 고생은 많이 하셨지만 우리 아들, 딸들 이렇게 잘 키운 것은 장여사라는 것은 인정하시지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해실이 윤의 동혁이 큰 걱정 한번 끼치지 않고 이렇게 좋은 배우자를 만나 최서방, 강서방, 예쁜 현정이, 우리의 기쁨조 소희, 서인이까지 대가족을 이룬 우리의 삼남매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네요. 그동안 고생하셨으니 해보고 싶은 것도 하시고 건강하게 살아요. 그리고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바로 그것은 한도 없는 카드를 드립니다. 그리고 잠깐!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나에게도 자유를 주세요. 아무 때나 가방 들고 나가도 어디 가냐 물어보지 마시고 이제부터 집은 당신이 지키세요. 남은 세월 행복하게 살아보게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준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손녀들 모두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병계씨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살아요.
할아버지, 퇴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저 이제 할아버지네 놀러가도 되죠? 할아버지, 저 간식 많이 사주세요. 사랑해요.